안녕하십니까. 사이다처럼 시원한 피지컬과 블랙홀처럼 빠져드는 매력을 가진 청량미 소년 이윤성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애장품이 너무 잘 보이는 농구공인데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른 또래들에 비해서 키가 큰 편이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농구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쉬는 날은 물론이고 학교 점심시간에도 계속 친구들이랑 농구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 말, 제 말씀, 제 말로 이렇게 말하기 좀 부끄럽긴 한데 제가 농구를 좀 잘합니다. 이 친구는 저한테 단순한 운동기구가 아니라 활력을 주는 활력소 같은 아주 의미 있는 친구예요. 아이돌을 계속 준비하려고 했을 때도 포기하거나 힘든 순간도 많았었는데 이렇게 친구들이랑 맨날 공원에서 농구하면서 스트레스도 날리고 마음이 더 가벼워지고 아이돌이라는 꿈을 포기하고 싶지 않게 만들어주는 친구가 이 친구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농구공이 저한테 가장 의미 있는 애장품인 것 같습니다.